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계열 종목인 테라퓨틱스가 예, 다음 주 월요일에도 이제 아이알 개최를 이번에는 이제 교보증권에서 영업점에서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또 한 시간 동안 또 개최하는 또 공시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사백구십삼만 주 넘게 일단 자사주 매입 관련되는 기사도 좀 나와 있는데, 오늘 반등이 이제 십일월 첫 번째 거래일 한 이 퍼센트 항서제약은 좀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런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시 먼저 좀 살펴보면 아침에 요즘에 공시가 계속 나오고 있죠. 네, 테라퓨틱스 쪽에서는 아홉 시 십팔 분에 이제 아이알 관련되는 부분에 어, 개최 공시가 났는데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교보증권 강남 영업금융센터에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 아이알 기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아이알이 지금 다섯 번이죠. 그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이제 에이치엘비가 전국의 영업점까지 합하면 뭐 삼십 회가 넘는 에, 기업 설명회를 돌면서 주가가 이제 올해 삼월 달까지 고점 어, 십이만 구천 원대까지 굉장히 추세적으로 어, 작년 이제 십일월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네 배 가까이 오르는 흐름이었는데요. 테라퓨틱스도 이제 이 기업 설명회 자체가 한 번에 거치는 것이 아니라 아, 시월 이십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어, 다섯 차례의 아이알을 할 만큼 굉장히 아이알을 이렇게 한다는 말은 굉장히 자신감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이제 모멘텀이 이제 거래가 지금 줄고 있는 상태인데, 크게 보면 이제 세 가지를 봐야 되는 상황이죠. 이제 십일월 어, 이제 중순에 이제 나오게 되는 어, 비모 inspection 관련해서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 이제 폼 사팔삼 같은 경우가 안 나오고 바로 이제 엔아이에이가 뜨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불확실성 해소로 이제 주가에 반영되겠죠. 그다음 두 번째는 결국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 이게 언제 이제 일정이 될지 그 일정들을 어, 통보하는 것이 폼 사십팔입니다. 언제 갈 거야, 이걸 이제 레터로 보내주는 거거든요. 에프디에이가 이제 실사를 가는 것은 이렇게 레터를 보내고 가는 경우가 있고, 레터 없이 그냥 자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그냥 이렇게 뭐 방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뭐 중국 쪽에 갈 때는 이제 폼 사팔이를 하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일정이 나오면 보통 한 이 주 정도를 하니까요. 연내에 씨엠씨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이제 육 개월이니까 그래서 이제 폼 사팔이가 나와서 뭐 십일월 달에 이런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 측면에서도 이제 이런 이제 모멘텀을 확인하고 이제 반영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결국 이제 어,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이 마무리가 잘 되어서 이아이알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기존에 이제 브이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엔에이아이 형태로 바뀌어서 이제 이런 어, 결과물들을 팩트로 이제 보게 된다라고 하면 남아있는 부분들은 이제 어, 오디에이씨, 그 결국 자문회의거든요. 그 여기는 이제 뭐 지금 십일월 달까지 에프디에이 자문위 일정들이 잡혀 있기 때문에 어, 십이월이나 일월 정도에 이제 이 부분이 나오고, 보통은 자문위 개최하고 난 다음에 이 개월 정도에 이제 결과가 대부분 나오거든요. 그러면 삼월 달이니까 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이제 이런 흐름, 그러니까 결국 이 세 가지 부분들만 원활하게 이제 시간적인 부분들을 아, 좀 스피디하게 내준다라고 하면 이제 신약 에프디에이 최종 허가 관련되는 부분들의 모멘텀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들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반영을 안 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포스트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어, 테라퓨틱스가 하고 이노베이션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좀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버텨준다든지 거래가 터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그렇게 이제 강하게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시월 달에 주가 흐름들이 어, 상당히 좀, 어, 계열사 전체적으로 좀 빠지는 모습으로 예, 왔는데, 테라퓨틱스는 이제 십이, 시월 이십일일 이렇게 양봉 나오고 난 다음에 일단 이십일선 위에서 오늘도 이제 그 어제 양봉을 만들고 난 다음에 어 이제 갭다운 일단 양봉을 만들어냈고 빠지긴 빠졌습니다만 이제 구천 원대 윗단에 있다는 것이 어 그나마 이제 이십일선을 지켰다는데 이제 의미가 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약바이오주 전체로 보시게 되면 케이알엑스 헬스케어 지수 칠십이 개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증가를 하고요. 나머지 절반보다 더 많은 종목은 오히려 또 빠졌기 때문에 시장에서 바이오주들이 이제 미국도 마찬가지로 시월달 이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도 결국 최근에 또 실적 때문에 빠지고 그랬는데, 아, 그래서 이제 국내 쪽에서도 보면 그 에이치엘비 관련되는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좀 빠지면서 어, 마무리가 좀 되었다, 시월달. 그래서 십일월 달에 이제 반등이, 어, 나와야 되는 어떤 이제, 어, 시간적인 어떤 부분에 있는 부분들인데요. 그래서 이제 항서제약이 가면 에이치엘비가 가고 그런 어떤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투심에 이제 영향을 주고 이런 어떤 모멘텀들을 이제 주가에 심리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서제약 흐름들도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요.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증시의 흐름으로 올라갔고, 다음 주는 사실은 이제 미증시가 대선 이후에는 중국이 이제 대규모 경기 부양 관련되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항서제약 같이 이제 이런 종목들도 이제 어 반등의 흐름들이 좀 기대될 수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그래도 이 퍼센트 넘게 일단 올랐고, 어 결국 이제 기사를 보게 되면 항서제약이 이제 사백구십삼만 주 넘게 일단 자사주 매입 관련되는 예, 이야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그 항서제약 기사들이 여러 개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 국제화 관련되는 글로벌 관련되는 부분에 진심이고, 거기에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이 병용 관련되는 부분, 에프디에이 이제 재신청 관련되는 기, 그 부분들도 항서제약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국제화의 스타트를 아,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간암 형태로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어떤 의지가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어, 십일월 달에는 그 반전의 어떤 흐름들을 기대할 수 있는, 에, 모습들이 어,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은 계속 만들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는 있습니다. 주가가 이제 이 부분을 따라가고 있지는 못합니다만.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상으로 보면 외국인들이 이제 오늘도 삼십구억 정도 일단 매도를 했고요. 기관들은 이제 이십육억 매수를 했고, 이게 거래량이 백만 정도에서는 조금의 어떤 이제 수급의 변화로도 장중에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국증권, 그 엔에이치, 삼성 요런 쪽에서 큰 매수가 아니죠. 매도에 또 이제 신한은 오늘은 또 이제 매도로 바뀌었죠. 여기도 그러니까 늘 왔다 갔다 합니다. 창구 쪽에. 그래서 창구에서 새로운 어떤 창구가 나온다든지 기존이 대거 이제 수급의 변화가 있는지 여부가 아직은 나타나고 있지 않는 어떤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어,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십일 이평을 지키면서 지금 갭다운 양봉 형태고, 에이치엘비와 거의 동행하는 제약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그 어제 양봉을 내었던 그 시가를 다시 깨고 내려가면서 한 사 일 정도 일봉상의 상승 추세 전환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안 깨지고 올라가는 그 흐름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좀 나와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만 원대 위로 올려서 지금 이십일 이평이 이만 천 원대 있는데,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거래량 유입이 훨씬 더 지금 그 에이치엘비 그룹 전체적으로는 필요한 상황이죠. 그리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어제 시가를 깨고 내려갔다 내-, 갔습니다만, 이제 여기는 또 이제 추세상으로는 거의 한 달 만에 상승 추세를 일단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이 깨지지 않고 올라가는 패턴으로 어, 구천 원 위로 올리는 모습이 이제 다음 주에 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나오느냐가 일단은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봉 추세 상황에서는 파라볼릭이 오 일 정도 일단 상승 전환돼 있는데요. 그래도 근데 어제 양봉의 종가를 다시 그 음봉으로 시가까지 내려서 지금 사천 원 언더로 지금 내려갔는데, 그래서 사천 원 위로 올려서 이 이십일 이평이 있는 사천이백 원대까지 이제 거래를 실어서 나오는 모습 다 이제 동일하죠. 거래를 실어서 양봉 기준봉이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달에 결국 상고합병 관련해서 베리스모 주주가 이제 이노베이션 이제 주식을 받는 형태의 어떤 부분들 모멘텀이 있는데, 이때의 어떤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을 일주일 동안에 지금 깨고 내려가면서 오늘 또 이십일 이평까지도 깨고 내려가면서 일봉상의 추세 전환도 어 거래량은 작습니다만 거래를 줄이면서 하향으로 내려갔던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한 삼천오백 원대 육천 원대 흐름을 다시 찾아서 볼린저 밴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 이노베이션 입장에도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다음 주에는 좀 반전의 모습들이 불확실성 해소와 더불어서 어, 상승 흐름들 어, 나타날 수 있는지 여부를 좀 생각하시면서 흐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